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기가바이트 B650M D3HP 메인보드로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경험해보세요. 최적의 시스템 구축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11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최신 기술력으로 탄생한 기가바이트 B650M 메인보드. 뛰어난 성능과 호환성으로 PC 업그레이드를 완성하세요. 놀라운 가격 13만 6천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기가바이트 B650M K 제이씨현 메인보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을 담은 이 제품을 33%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입니다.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PC 업그레이드를 시작해보세요. 2위입니다. 기가바이트 B650M K 피씨디렉트. 뛰어난 성능의 메인보드를 놀라운 가격 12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안정적인 AMD B650 칩셋과 M-ATX 폼팩터로 다양한 환경에 적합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기가바이트 B650M K 메인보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을 담은 이 제품을 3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입니다. 뛰어난 성능과